저 같이 제 내부를 보고 있습니다. Yeah. 음. 진짜 사람이 굉장히 많고. 콜링워크가 This is so mm -hmm. I would say 굉장히 굉장히 좀 I always wanted to know what the cold case of oh, uh, the c a r e 사람들이 아주 많은데 네, 운 좋게 좀 찍을 수 있었어요. BMW iX3였습니다. 여기는 이제 파노라믹 아이 드라이브라고 하는 그 비전 시스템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보인다는 거죠. 크게 하나 네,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그니까 이제 앞에 있는 그 프로젝션 하는 부분을 이 파노라믹 비전이었고 이 전체를 다 이제 파노라믹 라이 드라이브라고 이제 명명을 했어요. 운전석에서 이쯤 되겠되 않나요? 잘 만들었습니다. BMW, iDrive. <laughs> 이런 공간에, 넓은 공간에 지금 그, 버스텝 BMW 파노라밍 iDrive 설명하는 공간을 만들어 놓은 거죠.